하나님은 우리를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통해서 거듭나게 해서 새 사람을 삼으셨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땅을 바라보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형상을 다시 회복한 사람이 되도록 그렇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우리를 향해서 끊임없이 말씀하고 은혜를 베풀어 주고 계십니다. 하늘에서 오늘도 우리를 살피시고 오늘도 약속하시고 이 땅에서 약속한 복을 누리도록 지금도 도와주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해야 될 것은 뭐냐면 우리가 이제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니까 이제 위의 것을 찾으라는 거예요. 땅의 것을 바라보다가 위의 것을 잃어버렸어요. 내 생명조차도 잃어버렸어요. 내 영혼조차도 길을 잃어버리고 방황하고 있습니다. 땅을 바라보다 보니까 육신도 죽는 거예요. 아담과 하와 처음에는 육신의 죽음이 없었습니다. 그죠? 그러나 땅을 바라보고 있다 보니까 유혹에 넘어지게 되고 유혹에 넘어져서 죄를 범하니까 죽음이 선포된 겁니다. 그러나 하나님 다시 우리를 살렸습니다. 무엇을 살렸습니까? 우리 영혼을 살렸습니다. 죄악에서 대적의 손에서 건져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는 다시 세상을 바라보지 말고 땅을 바라보지 말고 악한 마귀에 속아서 우상 섬기는 행하지 말고 이제는 위의 것을 바라보고 하나님을 섬겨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춰져 있다. 우리의 생명이 어디 있느냐? 생명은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특별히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예수 은혜 안에서 하나님 안에 감춰져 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 나라에 기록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어디를 바라보고 살아야 되는 겁니까? 하나님의 나라에 하나님께 속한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제는 위의 것을 바라보고 하나님에 속한 자녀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모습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생명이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주님께서 다시 임하실 때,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 우리의 모습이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으로 그 앞에 나타난다는 겁니다. 이것은 부활의 모습이고 영광의 모습이고 영원한 천국 백성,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입니다. 우리가 다 사람들이 죽는 것 같지만 결국은 그때 나타난다는 거예요. 이것을 믿는 사람들은 땅의 것을 이길 수 있고 버릴 수 있고 주님의 은혜 속에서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음란, 부정, 사욕, 악한 정욕, 탐심 이런 것들은 우상숭배다. 세상에 속해서 살다 보니까 결국은 악한 마귀에 속아서 우상을 섬기는 그런 모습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우리 전에는 그렇게 살았지만 이제는 변화되었다. 이제 깨달았다. 그렇기 때문에 서로 이제 거짓말을 하지 말고 하나님 믿는다면서 자꾸만 세상을 바라보고 그렇게 하지 말고 거짓말하지 말고 새 사람을 입었으니 이는 자기를 창조하신 이의 형상을 따라 지식에까지 새롭게 하심을 입은 자니라. 여러분, 지식에까지 이제 새로워져서 나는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고 이 땅에 살다가 죽어서 끝나는 사람이 아니고 하나님의 자녀고 천국 백성이다. 나는 이제 것을 바라보고 산다. 이것이 지식에까지 꽉 들어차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까지 되어지지 않으면 우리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 앞에 나오고 하나님을 바라보지 않을 때는 항상 땅의 것을 바라보고 또 세상에 속고 끌려가는 그런 모습이 되어진다는 겁니다. 여러분, 지식에까지 새로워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지고 축원합니다. 이것은 모든 사람들이 동일해야 된다는 거예요. 왜? 사람들은 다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헬라인이나 유대인이나 할례파나 무할례파나 야만인이나 구스디아인이나 종이나 자유인이나 차별이 없다. 모든 사람은 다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통해서 거듭나서 하나님 나라 가야 됩니다. 왜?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 형상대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차별이 없다는 겁니다. 우리 다 함께 하나님에 속한 사람으로 승리의 길을 걸어나갈 수 있는 모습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아서 거룩하고 사랑을 받은 자처럼 하나님의 은혜를 통해서 택함을 받고 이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제 사랑을 받는 자처럼 그 사랑 안에서 행위 된다는 것입니다. 그 모습이 뭐냐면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을 옷 입고 이제 지식까지 새로워졌으니까 우리의 삶의 모습도 그런 모습으로 달라져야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에 속한 모습으로 달라져야 된다는 것이 한마디로 말하면 사랑의 모습입니다. 긍휼과 자비와 겸손과 온유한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누가 누구에게 불만이 있거든 항상 사람들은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두 사람이 모이면 항상 한 사람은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왜? 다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똑같은 사람 세상에 한 명도 없습니다. 쌍둥이도 다릅니다. 그죠? 또 자기 육신의 수욕을 가지고 삶에 보면 또 더 다릅니다. 그죠? 그 때문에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누구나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 불만이 있거든 서로 용납하라. 그리고 피차 용서하라. 불만에 끌려가고 용서하지 못하면 어떻게 합니까? 다투고 미워하고 그 결국 죄악에 빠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죄악에 빠지지 말고 다시 세상에 속해서 악한 마귀에 끌려가지 말고 욕심을 통해서 육신의 소욕을 통해서 악한 마귀에 끌려가면 죄를 짓고 결국은 문제가 생긴다는 겁니다. 그렇게 하지 말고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서 육신의 소욕에 끌려가지 말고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불만이 있어도 용납하고 용서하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위에 사랑을 더하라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네, 하나님께 나를 사랑해 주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를 용서해 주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주님께서 주신 그 은혜를 가지고서 형제를 보라는 거예요. 이웃을 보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것을 잃어버리지 말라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를 바라고 끝까지 승리의 길을 걸어나가라는 겁니다. 이 마음을 가진 사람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평강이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그리스도의 평강이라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평강이 너희 마음을 주장하게 하라. 이 생각을 가지고 지식까지 새로워지고 이 생각을 가지고 하나님의 자녀의 마음을 가지고 이 육신의 소욕을 다스리는 사람들은 그리스도의 평강이 임합니다. 평강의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너희는 평강을 위하여 한 몸으로 부르심을 받았다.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세상의 모든 사람들을 긍휼히 여기며 용서하며 사랑하며 평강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부름을 받았다는 겁니다. 우리 부름 안에서 평강의 모습을 통해서 빛의 역할을 감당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할 수 있는 모습을 축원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나를 불러주셨고 나를 세우셨다는 겁니다. 이 은혜를 다 누릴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라. 이제 이 속에서 그 말씀이, 그 은혜가 지혜로서 나타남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을 아름답게 섬기고 권하고 잘 이끌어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럴 때 거기에서 열매가 맺어집니다. 하나님을 향한 그 생각이 없고 지식이 없고 그 은혜로 채워지지 않고 또 그렇게 살지 않으면 우리 이 땅에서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서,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 안에서 그 사랑으로 모든 사람들을 품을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그 모습이 어떤 모습이냐 하고 또 설명하고 있습니다. 아내들아, 남편들아, 자녀들아, 아비들아, 종들아. 그러니까 모든 사람들이 그 자리에서 하나님 주신 은혜 안에서 사랑 안에서 용납하고 또 용서하고 섬기면서 사랑하면서 승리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럴 때 이는 기업의 상을 주께 받을 줄 아나니, 그럴 때 하나님께서 그 위에 기업의 상을 준다는 겁니다. 이 기업의 상은 천국의 상이 될 수도 있고 이 땅의 상이 될 수도 있어요. 이 땅에서도 약속한 복을 누리는 겁니다.
부모도 자녀도 또 종들도 어느 누구라도 그 자리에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답게 합당하게 하면 거기에서 건강하고 복을 누리고 그 약속한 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느 자리에 있든지 그 신경 쓰지 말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하나님께 속한 사람으로서 모든 사람들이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고 불만이 있을 수밖에 없지만 서로 용납하고 용서하고 사랑하라는 겁니다. 그럴 때 하늘의 기업을 또 땅에서 그 기업을 누리면서 하늘의 영광의 길로 걸어갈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줄 수가 있다는 겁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는 불의, 불의의 보응을 받으리니 주는 사람을 외모로 취하심이 없느니라. 하나님은 사람을 외모로 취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정확하게 판단하십니다. 우리 마음과 생각까지도 다 보시고 판단하십니다. 그 때문에 우리 하나님 앞에서 지식에까지 새로워지고 또 우리의 삶이 하나님 앞에서 쓰임받을 수 있을 모습으로 그렇게 변화되어지고 그렇게 세워져야 됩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보시고 기업의 복을 주시는 것입니다. 또 신령한 은혜를 주시는 것입니다. 이제는 위의 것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인정받고 하늘의 영원한 풍성한 은혜의 복을 다 누리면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세상 사람들 다 이야기합니다. 진짜 복은 누가 주신다래요? 하늘이 낸다고 그래요. 세상 사람은 그죠? 우리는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죠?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보고 살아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 안에서 지식에까지 새로워져서 예수님께서 나를 용서하셨듯이 나를 위해 생명을 내어주셨듯이 우리들도 많은 사람들을 용납하고 또 용서하고 그리고 사랑하면서 우리의 맡겨진 삶을 아름답게 이뤄갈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어주길 축원합니다. 여기에 상이 있는 겁니다. 여기에 평강이 있고 평강이 있을 때 건강도 있고요. 또 명예도 있고요. 거기 한없는 하루의 은혜와 축복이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이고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주시길 원하시는 것이고 그거 주시려고 너희들은 땅에 속한 사람이 아니고 이제 하늘에 속한 사람은 내 자녀다. 이렇게 살아야지만 내가 내 자녀들에게 복을 줄 수가 있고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더 풍성 이룰 수 있다. 이것을 행하는 사람 되어지고 이 복을 누리는 사람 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말씀이 너희 속에 풍성히 거하여 모든 지혜로 피차 가르치며 권면하며 하고 시와 찬송과 신령한 노래를 부르며 감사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무엇을 하든지 말에나 일에나 다 주 예수의 이름으로 하고 그를 힘입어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하라. 내 힘으로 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의 은혜 안에서 이 승리의 길로 영원한 영광의 길로 걸어나갈 수 있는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를 통해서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이제는 하나님의 나라를 바라보면서 이 땅에서 지혜롭고 아름다운 승리의 길로 영원한 영광의 길로 걸어나가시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의 은혜 속에서 더 새로워져서 이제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약속된 그 기업을 땅에서 누리고 영원한 천국에서 누릴 수 있는 우리 모습 되어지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